해서 당분간 차분하게 깔끔하게 있을 수 있는 컬러로 선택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반 염모제 아닌 중성 컬러 염모제로 모발은 두꺼워지면서 모발이 지지대를 넣어서 나중에 이제 펌이나 매직 했을 때 쨍하고 잘 나올 수 있도록 시술한 컬러예요. 그래서 시그마 플렉스 내포하고 그 다음에 모로칸 재생해서 고급스럽고 쨍하게 염색 시술했습니다. 차갑지 않은데 약간 밝은 옐로우빛이 돌출된 10레벨 정도의 브라운 컬러인데 약간 지저분해서 오늘은 톤 다운을 해서 안정적으로 그냥 자연갈색 4레벨에 맞춰서 시술한 머리입니다. 그래서 머릿결이 좋아질 수 있는 컬러예요. 그래서 오늘은 일반 염모제로 염색한 건 아니고요. 중성 컬러로 해서 약간 무게감도 있고 머릿결 좋아지게 해서 시그마 플렉스 내포 넣고 그 다음에 모로칸 재생해서 깔끔하게 다시 또 정상적인 머리로 돌려놨습니다. 그래서 한동안 이제 시크하게 청순하게 괜찮아 보이게 살 수 있는 컬러예요. 네.